안녕하세요. 꿀강 아이티 조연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구글 계정을 여러 개를 만들었을 때 그거를 완전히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태바를 내리셔서요, 톱니바퀴를 누릅니다. 올리셔서 구글을 선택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자기가 지우고자 하는 계정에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다른 계정에 로그인이 되어 있을 때는요, 여기를 누르셔서요, 다른 계정 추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눌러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 여기 구글 계정 관리에 들어갑니다. 데이터 및 맞춤 설정을 눌러줍니다. 화면을 위로 쭉 올리시면은요, 여기 서비스 또는 계정 삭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시면은요, 계정 삭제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뭐냐면은요, 이 계정으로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놨다든지 이 계정으로 자료를 넣어 놓으셨을 때 여기 있는 계정 삭제를 누르면 모든 게 지워진다는 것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정 삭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비밀번호를 입력해 달라고 나옵니다. 입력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셨으면은요, 다음을 누릅니다. 여기에서 구글 계정 삭제에 중요한 내용이므로 주의 깊게 읽어주세요 라고 돼 있죠. 여기에서 삭제를 하게 되면 여기에 관련된 서비스 자료들은 모두 삭제가 돼서 복구가 될 수 없다고 나옵니다. 내가 만약에 이 계정에 아무것도 없다면 삭제를 하시면 되겠죠? 지워보겠습니다.
지메일도 지워지고 유튜브 채널도 삭제된다고 나오고요. 캘린더 뭐 여기 나오죠? 어떤 것들이 지워진다라는 게요. 여기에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계정 삭제를 누릅니다. 구글 계정 및 모든 데이터가 삭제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죠? 실수로 구글 계정을 삭제한 경우라면 삭제 후 잠시 동안은 계정 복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이걸 지우면 안 되는데 지웠다. 그럴 때는 여기 있는 계정 지원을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자기가 아까 삭제한 계정을 입력해 주시고요. 내 계정 찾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기억된 계정도 완전히 지워주기 위해서 설정에 계정 및 백업에 들어갑니다. 계정을 누르시고요. 지우고자 하는 계정을 선택하시고요. 계정 삭제를 눌러서 계정 삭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자동 로그인된 계정도 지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로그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셔서요. 구글을 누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를 누르셔서 다른 계정 로그인에 들어가 봅니다. 본인 확인 풀어주시고요. 아까 로그인한 계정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다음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계정 삭제됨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삭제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아까 봤듯이 최근에 삭제된 것은 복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다시 복구를 하고자 한다면 다음에 들어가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계정을 완전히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